미스터트롯3 8회 기대 이하였는데도 김용빈 4주 연속 1위? 그 진실은? 우승자는 이미 정해졌다. 김용빈 팀, 메들리 팀 미션에서 기대 이하의 평가. 아쉬움 남긴 무대. TV조선 미스터트롯3 본선 3차 메들리 팀 미션에서 김용빈이 이끄는 용트림 팀이 다소 아쉬운 무대를 선보이며 혹평을 받았다. 본선 2차에서 6위를 기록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으로 거론되던 김용빈이었기에 그가 직접 팀을 구성한 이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컸다. 그러나 무대에서는 예상치 못한 실수들이 잇따르며 완성도가 떨어졌고 심사위원들의 냉정한 평가를 피할 수 없었다. 효도를 콘셉트로 한 정통 트로트 무대, 강렬한 시작, 그러나 불안한 흐름. 김용빈, 강민수, 박지후, 원정인으로 구성된 용트림팀은 효도를 콘셉트로 정통 트로트 무대를 기획했다. 이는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현대적인 스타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는 최근 경향과 차별화되는 시도로 참가자들의 정통 트로트 실력을 강조하려는 전략이었다. 무대는 정동원의 효도합시다로 시작됐다. 팀원들은 부채를 활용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시각적인 요소를 강화하려 했고 흥겨운 분위기를 조성하며 관객들의 이목을 끌었다. 이어진 유지나의 미운 사내 무대에서는 잔망스러운 표현력이 돋보였고 김용빈과 박지후가 나훈아의 물레방아 도는 데를 듀엣으로 소화하며 감성적인 분위기를 더했다. 그러나 무대 초반부터 팀원들의 동선이 불안정한 모습이 포착되었다. 동선이 어긋나면서 자연스럽게 보여야 할 무대 구성이 엉성해졌고 이는 관객들의 몰입도를 저하시켰다. 이후 한명숙의 노란시아스의 사나이로 분위기를 전환하려 했으나 김용빈이 발동작을 반대로 하는 실수를 범하면서 흐름이 더욱 흔들렸다. 여기에 원정인의 음이탈까지 겹치며 전체적인 무대의 완성도가 크게 낮아졌다. 마지막 곡으로 선택한 나훈아의 홍시에서는 감성적인 표현을 극대화하려 했지만 앞선 실수들이 누적되며 기대만큼의 몰입도를 이끌어내지는 못했다. 심사위원들의 냉정한 평가. 개인전에서는 강하지만 팀워크는 부족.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이어졌다. 장윤정은 이 팀의 참가자들은 개인 무대에서는 강한데 팀 미션에서는 그 이상을 보여주지 못했다. 라고 평했다. 이는 개별적으로 뛰어난 역량을 가진 참가자들이 모였지만 팀으로서의 시너지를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음을 지적한 것이다. 장민호 역시 기대를 많이 해서인지 실망이 컸다. 동선 실수가 너무 많았고 한 번 실수가 나오기 시작하니 계속 이어졌다. 노래 자체도 집중하기 어려웠다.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만드는 힘이 부족했다. 라며 냉정한 평가를 내렸다.
박선주 또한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고 보컬적인 매력이 좋은 팀이지만 오늘 무대에서는 모든 곡에서 실수가 나왔다. 특히 꺾기를 하다가 음이탈이 발생하는 등 불안한 요소가 많았다. 무대가 전체적으로 산만했고 한 곡 한 곡에 몰입하기 어려웠다. 라며 아쉬움을 표했다. 팀워크 부족과 실수 연발, 무엇이 문제였나? 이번 무대에서 용트림 팀이 혹평을 받은 가장 큰 이유는 팀워크의 부재였다. 참가자 개개인의 실력은 뛰어났지만 이들이 한 팀으로 움직일 때의 조화로움이 부족했다. 이는 연습 과정에서부터 예견된 문제였을 가능성이 크다. 메들리 팀 미션에서는 단순히 개별적으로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팀원들이 서로의 강점을 살리고 약점을 보완하며 하나의 완성된 작품을 만들어야 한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는 팀원 간의 호흡이 맞지 않는 장면이 여러 차례 포착되었으며 안무나 동선에서 실수가 연달아 발생하면서 무대 전체의 완성도가 떨어졌다. 특히 김용빈이 리더로서 팀을 이끌었지만 본인의 실수 또한 적지 않았다. 퍼포먼스 도중 발동작을 반대로 하는 실수를 범한 것은 그가 무대에 대한 집중력을 충분히 유지하지 못했음을 시사한다. 리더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도 자신의 무대에 완벽을 기해야 했던 부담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 원정인의 음이탈 역시 결정적인 실수 중 하나였다. 트로트에서 음정이 흔들리는 것은 곡의 감성을 전달하는 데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는 본래 깔끔한 음색과 부드러운 창법이 강점인 참가자인데 이번 무대에서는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안정적인 보컬 컨트롤이 어려웠던 것으로 보인다. 시청자 반응은 기대에 못 미친 무대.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용트림 팀의 무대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나왔다. 일부 시청자들은 김용빈이 이끄는 팀이라 기대했는데 아쉬운 무대였다. 개별적으로는 잘하는데 팀 미션에서는 힘을 못 발휘하는 느낌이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반면 정통 트로트 스타일을 살리려는 시도는 좋았다. 개선할 점이 많지만 다음 무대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다. 앞으로의 개선 방향은? 용트림 팀이 다음 라운드에서 더 나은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개선이 필요하다. 첫째, 팀워크를 강화해야 한다. 팀 미션에서는 개별 실력보다 팀원 간의 조화가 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연습 과정에서 팀원들이 서로의 스타일을 이해하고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한 호흡을 맞추는 것이 필수적이다. 둘째, 동선과 퍼포먼스 완성도를 높여야 한다. 이번 무대에서는 동선 실수가 많았고 퍼포먼스가 어색한 부분이 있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체계적인 안무 연습과 무대 동선 점검이 필요하다. 셋째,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해야 한다. 실수는 무대 위에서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실수가 나오더라도 빠르게 회복하고 몰입도를 유지하는 것이다. 참가자들은 긴장감 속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심리적인 안정감을 기르는 연습이 필요하다. 마무리, 실수 속에서도 성장 가능성을 보인 무대. 비록 용트림 팀이 이번 메들리 팀 미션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무대를 선보였지만 이를 계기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을 보였다. 개별적으로는 강한 실력을 갖춘 참가자들이기에 앞으로 팀워크를 보완하고 실수를 줄인다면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 것이다. 다음 라운드에서 용트림 팀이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인다. 둘째, 동선과 퍼포먼스 완성도를 높여야 한다. 이번 무대에서는 동선 실수가 많았고 퍼포먼스가 어색한 부분이 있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체계적인 안무 연습과 무대 동선 점검이 필요하다. 셋째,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해야 한다. 실수는 무대 위에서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실수가 나오더라도 빠르게 회복하고 몰입도를 유지하는 것이다. 참가자들은 긴장감 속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심리적인 안정감을 기르는 연습이 필요하다. 마무리, 실수 속에서도 성장 가능성을 보인 무대. 비록 용트림 팀이 이번 메들리 팀 미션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무대를 선보였지만 이를 계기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을 보였다. 개별적으로는 강한 실력을 갖춘 참가자들이기에 앞으로 팀워크를 보완하고 실수를 줄인다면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 것이다. 다음 라운드에서 용트림 팀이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인다.